네, 오늘 녹음하는 곳이 여기 좀 울림이 심하네요. 전체적으로 좀 울리는 소리가 들리는 것을 양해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박다영입니다. 오늘 주간 시세동향 구월 첫째 주죠. 알아보려고 합니다. 세종시 여전히 좀 약세를 보이는 가운데 언제쯤 과연, 어, 이제 바닥을 치고 올라올 것인가, 그런 것들이 많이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사실 뭐 누구도 알 수는 없습니다만 그 끝이 거의 보여가는 시점이 아닌가, 이렇게, 어, 많은 분들이 추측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주간 시세 동향 그동안에 뭐 거래가 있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한국부동산원 보도자료입니다. 구월 구일 배포한 자료이고요. 기준 일자는 구월 육일입니다. 한국부동산원, 어, 구월 일주 전국 주간 아파트 가격 동향 조사 결과 매매 가격은 영 점 삼 퍼센트 상승했고요. 전세 가격은 영 점 이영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지난주와 큰 변화는 없어 보이는 가운데 뭐 전국 기준이거나 지방 기준일 때 약간 그 상승폭이 좀 떨어진 그런 모습으로 보이긴 합니다. 근데 전체적으로 계속해서, 어, 좀 많이 상승하고 있다, 이런 기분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수치라고 보입니다. 주간 아파트 매매 가격 동향, 수도권은 영 점 사 퍼센트 지속적으로 상승하고 있고요. 서울은 영 점 이일 퍼센트 상승하고 있습니다. 그중에 세종은요, 어, 영 점 영일 퍼센트 하락에서 영 점 영오 퍼센트 하락으로 하락폭이 조금 더 커졌다, 요렇게 지금 분석이 되었습니다. 대전은 영 점 이칠 퍼센트 상승, 충북은 영 점 이팔 퍼센트 상승, 그리고 충남이 영 점 이삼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우리나라의 이렇게 북쪽과 최남단이 상승을 많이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중에서 경기 지역 영 점 오일 퍼센트로 가장 높은 상승 보이고 있고, 인천이 이제 한참 상승을 뭐 엄청나게 하다가 이제 조금 숨고르기 하나 싶은 그런 지점이네요. 네, 대전의 경우 영 점 이칠 퍼센트 상승했는데요. 서구 영 점 삼영 퍼센트는 주거환경 양호한 둔산동, 관저동 위주로 상승했고, 대덕구는 영 점 이팔 퍼센트 상승했는데요. 법동, 송촌동, 구축 대단지 위주로. 대덕구가 지금 다른 구에 비해서는 조금 뒤늦게 상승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 이게 사실 모든 지역이 일단 중심 지역, 어, 사람들 관심을 많이 받는 지역이 먼저 상승을 하고, 그 지역이 너무, 어, 매매가가 높아서 이제 들어가기 힘들 때 그 옆으로 옆으로, 어, 매매가 상승이 퍼져나가는 그런 모습이죠. 그래서 대전 같은 경우에도 이제 서구와 유성구가 먼저 오르고, 그 다음에 이제 다른 중구 오르고, 그 다음에 동구, 대덕구 이런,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모습 보이고 있어요.
중구 영 점 이오 퍼센트는 재개발 기대감 있는 중촌동 구축 및 문화동 중저가 위주로 상승을 했다고 합니다. 세종의 경우는요, 나성동, 보람동 등 행복도시를 중심으로 하락세가 지속되는 가운데 지난주 대비 하락폭이 확대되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한번, 어, 그 거래된 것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외에도요, 지방에서 보면 제주가 계속해서 좀 높은 상승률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 뭐 강원, 충북 이렇게 되어 있는데 지금 가장, 어, 잘 안 오르고 있는 곳이 이쪽 전남 쪽이 되겠습니다. 전남, 나주, 무안, 여수, 목포, 순천, 광양 이런 도시들이 있는데요. 어, 목포가 계속 좀 많이 마이너스로 빠지고 있어서 이렇게 세종시하고 목포시하고만 이렇게 좀 <laughs> 빠지고 있는 이런 모습 보이고 있는데, 전남도 전체적으로는 좀 매매가에 있어서는 약세를 보이고 있어서, 자, 이제 우리가 생각을 해보시면 어, 많이 오르고 옆에 다 비싸고 그러면 더 싼 곳이 어딘가 어딘가 찾을 때 결국은 이제 이쪽까지도 번져가지 않겠는가 이렇게 보이네요. 주간 아파트 전세 가격 동향 보겠습니다. 전국 영 점 이영 퍼센트 상승한 가운데 수도권 영 점 이오 유지, 서울 영 점 일칠 유지, 세종의 경우 전세가는 영 점 영사 퍼센트 상승해서 영 점 영구 퍼센트 상승으로 상승폭이 약간, 어, 확대되었다 이렇게 나오네요. 제가 전세에 관련해서는 계속 말씀을 드렸죠. 이렇게 입주 물량 있는 딱 그 동네 빼고 사실 다른데 기존 아이들이 학교를 다니고 있거나, 어, 또 그쪽으로 기반이 있어서 내가 이 동네 살고 싶다 했을 때는 생각보다 원하는 대로 전세가 없어요. 물량이 많지 않습니다. 그냥 이런 거 저런 거 상관없이 나는 그냥 현재 물량이 많은 나성동으로, 나성동에 또 작은 평수가 없잖아요. 어, 나성동으로 그냥 들어오겠다 이렇게 되는 경우에는 물량이 그래도 좀 많이 있는데, 그걸 제외하고 뭐 이십 평형대 들어가겠다, 내가 살고 있는 동네 구하겠다 이런 경우에는 날짜나 이런 것들을 맞춰서 들어가기가 생각보다 쉽지 않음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시도별로 충북이 영 점 삼영 퍼센트 상승, 대전이 영 점 이일 퍼센트 상승, 충남은 영 점 일삼 퍼센트 상승한 것으로 나와 있네요. 전세가입니다. 전세가 역시 이제 경기도와 이제 충북이 높은 전세가 변동률 보이고 있네요. 충북이 지금 매매가도 상당히 좀 많이 상승하고 있고 덩달아 전세가도 상승하는 이런 모습 보이고 있어요. 그리고 역시 제주가 전세가에서도 높은 상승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전세가 대전 영 점 이일 퍼센트 상승, 중구는 영 점 삼삼 퍼센트, 정주여건 양호한 태평동, 문화동 대단지 위주로 상승했고요. 대덕구 영 점 이구 퍼센트는 목상동, 법동 등 직주 근접한 단지 위주로 상승했고, 동구 영 점 이오 퍼센트는 낭월동, 대동 주요 단지에서 매매가격 상승과 동반하여 상승을 하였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세종은요, 행복도시 내 종촌동, 아름동 주요 단지 위주로 오르며 상승폭이 확대되고 있다. 이렇게 보이고 있네요. 세종 같은 경우는 이렇게 동별로 요렇게 요렇게 보기는 조금, 어, 좁아요. 그러니까 전세가가 거의 비슷해요. 평형대로 별로 크게 차이가 나지 않기 때문에 금액에 있어서는 오르고 내리고가 크게 의미가 없고, 이제 어느 동에서 원래 그 입주가 이제 한꺼번에 한꺼번에 좀 이루어졌었기 때문에 그 동, 그 생활권 영역에서, 어, 같이 좀 움직이고 요런 부분들이 있거든요. 어, 그래서 지금 현재로는 뭐 전세가 나오는 게 많이 없다. 지금 그렇죠? 어, 계약갱신 하셔가지고 계속 사는 분들이 많고, 또는 이렇게 해서 지금 처분하기 힘드신 분들 직접 입주하는 쪽으로 많이 가닥을 잡으셨기 때문에 전세 물량이 생각보다 많이 나오지 않는 것이 현재의 상황입니다. 네, 다음은 케이비 리브 부동산 주간 보도자료 보겠습니다. 같은 날짜 기준이에요. 구월 첫째 주고요. 수도권 아파트 가격은 상승폭 지난주와 유사하게 나타나고 있고요. 경기도 매매가 상승률이 영 점 육사 퍼센트로 지난주와 유사하고 서울은 영 점 사오 퍼센트로 소폭 확대가 되고 있다. 인천 매매가와 전세가도 지난주와 유사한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다. 이렇게, 어, 케이비 리브 부동산에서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약간 차이가 나죠. 지역 같은 경우에 대전이 영 점 사칠 퍼센트 상승을 했다고 되어 있고요. 충북이 영 점 사팔, 충남이 영 점 사육, 해서 충남, 충북, 대전은 비슷한 정도의 높은 매매가 상승률을 다 보이고 있습니다. 충북이 엄청 지난주에는 많이 이렇게 혼자서 독주를 했었는데 이번 주는 비슷한 정도의, 그러나 전국적으로 봤을 때 높은 상승률 보이고 있고요. 그 와중에 세종은 영 점 영일 퍼센트 하락했다고 되어 있는데 영 점 영일 퍼센트 하락, 이건, 음, 그 조사하는 단지들이 좀 이렇게 있잖아요. 각 그 한국 부동산, 부동산원대로, 케이비는 케이비대로. 그래서 그 소스가 어디에서 오는가에 따라서 약간씩 차이가 있을 수 있는 그 정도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전세 가격 같은 경우 대전은 영 점 사육 퍼센트, 충북이 영 점 사구, 충남이 영 점 사오 퍼센트로 전세 가격도 비슷비슷한 상승 보였고 세종은 보합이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매수자 매도자 동향지수 서울은 백 점, 백오 점 영으로 지난주 백팔 점 영보다는 조금 하락했지만 기준점 백보다는 높은 상태고요. 대전이 다시 백 아래로 내려왔네요. 구십사 점 구. 대전도 이제 매매가 자체가 지금 많이 상승을 한 상황이라서, 어, 처음에는 이렇게 막 상승을 하니까 마음이 급하신 매수자분들이 이렇게 따라가면서 매수를 하게 되는데 그 차가 이제 우리가 예상했던 것보다 많이 나게 되면 이제 더 이상 매수를 할 수 없고 그 주변 지역으로 눈을 돌리게 되는 그런 상황이죠. 공주, 계룡 모두 다 지금 많이 오르기는 했지만 매매가로 따져보면 아직도 차이가 많이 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쪽으로 더 눈 돌리실 것 같고, 더 나아가서는 이제 구축들 옛날 아파트라도 일단 사놓고 보자 그렇게 눈 돌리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어, 조정지역이 아닌 비조정지역에 일단 하나 전세를 끼고라도 사두자 하는 그런 매수, 어, 방법으로도 좀 눈을 돌리시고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 전국 상승률 상위 지역은요. 안성이 이번 주에 가장 높은 상승률 보였습니다. 일 점 사팔 퍼센트, 동두천 최근에 지속해서 좀 많이 오르네요. 일 점 삼오 퍼센트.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지금 싼 지역으로 다 이제 뭐 몰려가고 있다. 다른 데가 너무 비싸니까 어디가 더 싼가 이렇게 다들 찾아다닌다고 그렇게 보이는 상황이네요. 지금 평택, 오산까지 지금 다 매수하실 분들이 내려갔네요. 평택이 일 점 이삼, 이삼, 오산이 일 점 일팔, 그리고 안산, 단원구, 인원, 인천 미추홀구 이런 식으로 있고 의왕 여전히 높은 영 점 구칠 퍼센트 보이고 있습니다. 전년말 대비 상승률이 지금은 오산이 가장 높은 상승률 보였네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볼 때 지금 어디 아파트 매매가가 제일 높은가 이렇게 보면 뭐 서울 강남이라던가 세종으로 치면은 뭐, 어, 새롬동이라던가 이렇게 되겠지만 상승률 내가 얼마만큼의 자금을 투입해서 얼만큼의 이익을 취했나 이렇게 접근을 하면 전혀 다른 결과가 나오게 되죠. 그래서 비싼 걸 사가지고 비싸게 팔아서 이제 요만큼 차익을 볼 수 있지만 싼 걸 사서 내가 들어간 금액이 얼마 안 되는 상태에서 이만큼 차익을 보게 되면 오히려 수익률은 훨씬 높은 그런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오산이 삼십칠 퍼센트 올랐죠. 어, 작년에 세종 오른 것보다 아마 지금 더 오르는 지역들 올해 많이 나타날 것 같습니다. 시흥 삼십오 퍼센트, 동두천 삼십오 퍼센트, 뭐 다들 벌써 이만큼씩 올라 있는 상황이네요. 그 와중에 금주 하락 보이는 곳이 목포와 세종입니다. 전세가격 같은 경우에는요. 금주 상승률 상위 지역이 안산, 단원구, 네, 오산, 평택, 양주, 대전 중구 많이 올랐네요. 일 점 일일 퍼센트, 대전 동구도 전세가 많이 올랐습니다. 영 점 구삼 퍼센트, 공주도 영 점 구이 퍼센트로 공주도 이제 원래 매매가도 전세가도 좀 낮은 상태였는데 이제 매매가가 확 많이 치고 올라왔죠. 그러고 보니 이제, 어, 바뀌면서 그 전세의 세입자가 바뀌면서 이제 전세가도 같이 따라서 올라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네, 매매 증감률로 보면 대전이 영 점 사칠 퍼센트 상승한 가운데 동구가 영 점 삼일 퍼센트, 중구가 영 점 오구 퍼센트, 서구가 영 점 사일, 유성구 영 점 사영, 대덕구가 이번 주 가장 높은 상승률, 지난주에도 그러니까 지금 삼 주차째 대덕구가 지금 높게 상승을 하고 있는 모습 보이고 있네요. 상대적으로 대전에서는 이제 저렴한, 어, 매매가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제 그쪽으로들 많이 몰려가는 것 같습니다. 세종 구 주째 하락하고 있습니다. 영 점 영일 퍼센트 하락한 상황이고요.
충북의 경우 영 점 사팔 퍼센트 상승했는데요. 청주가 영 점 사오, 그중에 상당구 영 점 삼오, 서원구 영 점 이육, 청원구 많이 올랐습니다. 영 점 칠팔, 흥덕구 영 점 사육, 충주가 영 점 칠이, 제천이 영 점 이구. 충북은 전체적으로 뭐 빠지는 지역 없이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는 모습 보이고요. 그 다음에 충남 같은 경우에는 영 점 사육 퍼센트, 뭐 상승폭은 충남, 충북 다 비슷합니다. 천안이 영 점 육구로 높은 상승률 보였는데요. 동남구가 영 점 오육, 서북구가 영 점 칠칠, 공주가 이번 주, 어, 매매가 변동이 좀 있었습니다. 영 점 육오, 아산이 영 점 이구, 논산은 변함없고요. 계룡이 영 점 삼일, 당진, 서산 여전히 좀 변화 없는 요런 상태입니다. 네, 매수자 매도자 동향지수 백보다 높으면 매수가 많은 상황이죠. 대전이 구십사 점 구, 지난주에 백 위로 회복했다가 이번 주 다시 조금 떨어진 모습 보였고요. 세종은 오십삼 점 팔, 여전히 좀 매수세가 약세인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나 제가 말씀드렸듯이 문의 전화 많이 늘어 있고요. 그리고 좀 금액이 낮은, 그러니까 오구 타입인데 육억이 안 되면서 집 상태가 좋고 좀 뷰도 나오고 이렇게 상품성이 있어 보이는 그런, 어, 매물들이 지금 삭삭삭삭 빠지고 있는 <laughs> 그런 모습 보여요. 충북 백오십칠 점 육, 충북은 상당히 매수하시려는 분들이 많습니다. 아마 당분간 계속해서 상승 보일 것 같고요. 충남이 백십칠 점 사, 충남도 백 이상의 매수 우위 지수를 보이고 있습니다. 네, 세종시 거래량 좀 보여드릴게요. 지금 세종시 같은 경우에 거래가 없다 없다, 뭐 전체적으로 봤을 때 뭐, 뭐 한창 거래됐던 거에 얼마, 뭐 십분의 일, 이십분의 일, 뭐 이렇게 막 엄청나게 거래가 훅 줄어버렸는데요. 그래도 지난 유월 거래량이 가장 저점을 찍고 거래량이 아주, 어, 뭐 미량입니다만은 조금씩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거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세종시 전체로 보겠습니다. 여기 전체로 보면, 네, 세종시 전체로 보면 이제 유월에 저점 찍고 칠월, 팔월 조금씩 상승하고 있죠. 구월이 지금 이렇게 훅 떨어져 보이는 이유는 아직까지 거래가 이제 구월 초니까 다 집계가 안 돼서 그런데 아마 구월 거래량은 팔월보다도 더 많지 않을까. 물론 이제 그 추석이 있기 때문에 거래를 할 수 없는 기간이 있어서 또 한 일주일 정도는 어, 집계를 못하는, 거래를 할 수 없는 기간에 들어가기 때문에 그것이 약간 변수이기는 합니다.
네, 세종시 전체 거래량 보시면 이제 이천십구 년 말부터 해서 이천이십 년, 이천십구 년 십이월 거래량이 가장 많았네요. 어, 매매 거래량이 천팔백칠십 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일월에 천삼십사 건, 이월에 천삼십오 건, 이렇게 지금 매매량이 많다가 삼월부터 이제 뚝 떨어졌다가 다시, 어, 유월부터 천삼백이십육 건 다시 한번 매매가, 매매 거래가 많습니다. 칠월에 천이백. 그러다가 뚝뚝뚝뚝 떨어져서 최근으로 와보겠습니다. 최근에 보면 이제 계속 매매 거래량이 이렇게 지금 떨어집니다. 떨어져서 유월에 최저점을 찍어요. 거래량이 백육십 건. 아까 천팔백 건까지 찍혔던 이제 그런 매매 거래량이 백육십 건까지 떨어지죠. 그리고 나서 이제 칠월에 이백이십이 건, 팔월에 이백삼십칠 건. 근데 팔월도 아직 다 집계가 되지 않았다고 봐야 됩니다. 실거래 신고는 한 달 안에 하면 되니까 아직 아마 팔월 셋째 주, 넷째 주에 거래된 것들이 여기서 좀 더, 어, 추가가 될 거예요. 그러면 지난달보다는, 그러니까 칠월보다는 좀, 음, 많은 거래량이 찍힐 거고, 마지막으로 이제 구월 아직 남은 기간 동안 거래량이, 어, 집계가 되겠죠. 그래서 지금 보면 유월 마지막으로, 어, 가장 낮은 거래량 보였고, 그 이후로 조금씩 조금씩, 뭐 많진 않지만 조금씩 조금씩 회복되어가는 거래가 많아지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신고된 구월달 그런 거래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지금 현재까지 오늘자 기준으로 구월에 거, 어, 신고된 구월 이일, 삼일, 사일, 오일, 육일, 칠일, 팔일까지, 어, 세종 행복도시 내에 아파트 거래된 것을 한번 보면, 일단 구월 이일에 종촌동 가재마을 칠 단지가 칠억 사천오백에 거래가 됐습니다. 한 칠억 정, 정도까지 내려갔던 적이 있고요. 지금 이제 사 층인데도 칠억 사천오백, 약간 매매가가 회복되고 있는 그런 모습으로 보이는 단지입니다. 그리고 어, 도담동 힐스테이트 도램마을 팔십사 타입이 팔억 오천에 거래됐네요. 여기도 거의 구억까지, 구억 이상에서 거래가 되던 곳이니까 이 팔억 오천이면 아마 거의 급매물에 가까웠던 그런 매물로 보입니다. 새뜸마을 일 단지, 새롬동은 항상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선호하신 단지죠. 새뜸마을 일 단지 메이저 팔십사가 팔억 사천이면, 어, 상당히 이제 좀 낮은 가격으로 매매 거래가 된 것 같고요. 가재마을 사 단지, 가재마을 중에서도 그래도 좀 저렴한 매매가가 나오는 단지입니다. 칠십사 타입, 이게 한 이십구 평 전후 되는 것 같은데요. 요 타입이, 어, 오억 오천에, 그러니까 다른 데서는 이 금액이면 오구 타입을 살 수 있거나 못하거나 거의 육억 가까이 하니까 이제 그런, 어, 금액인데, 여기 세-, 가재마을 사 단지에서는 칠십사 타입을 매수할 수 있기 때문에 좀 큰 평수라는 메리트, 그게 있는 단지고요. 범지게 마을 삼 단지 여기 구십육 타입 삼십 평대 후반 될 건데요. 칠억 오천팔백. 그러니까 요 금액도 마찬가지로 조금 선호하시는 단지라고 하면 팔십사 타입도 이 금액에 매수하시기가 쉽지 않은데, 어, 큰 평수인데 칠억 오천팔백이니까 좀 메리트가 있었겠죠. 가재마을 역시 사 단지입니다. 칠십사 타입이 오억 이천에도 거래가 됐네요. 아까 오억 오천 거래 있었는데요. 이번에 오억 이천에도 거래가 있었습니다. 많이 급하셨던 것 같아요. 가락마을 구 단지, 가락마을 구 단지, 십 단지, 십일 단지, 십삼 단지 있는 그쪽 가락마을 중에서도, 어, 훨씬 좀 서쪽으로 가 있는 단지라 아주 조용하고 단독주택지로 둘러싸여 있어서 아름다운 그런 지역이기는 한데 교통이 상대적으로 조금 불편해서 매매가가 낮은 편인 그런 단지들입니다. 그 단지의 오구 타입 오억이 안 되는 사억 구천오백에 거래가 됐었네요. 이것도 거의 급매물로 거래가 됐겠죠. 첫마을 일 단지, 첫마을은 세종시에 있는 아파트 단지들 중에서 가장 오래된 그런 생활권이기 때문에 또한 금액대가 다른 곳보다는 좀 저렴하게 거래가 되는 편입니다. 오구 타입 오억 삼천에, 어, 급매물로 거래가 된 것 같고요. 새뜸마을 십 단지는 여러분들이 가장 선호하시는 그런 단지가 되죠. 팔십사 타입이 십억 사천오백에 거래가 됐습니다. 십억이 넘기는 하지만 실제로 요 단지들 팔십사 타입이 십일억 이상에서 거래가 됐던 그런 곳이기 때문에 거의 뭐 일억 가까이 떨어진 상태로 거래가 됐다. 요렇게 보이네요. 호려울 마을 삼 단지 오구 타입이 육억 사천팔백. 이것도 금액이 그래도 꽤 좋게 거래가 된 것 같습니다. 육억 전후 물건을 많이들 찾으시니까요. 그래도 단지가 좋은 것들은 육억 이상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새뜸마을 일 단지, 아까 앞에도 새뜸마을 일 단지 팔십사 타입이 팔억 사천 거래된 거 보였었는데요. 백이십 타입 여기 사십 평 중하, 중반 그때가 되겠죠. 이제 큰 평수, 어, 십일억 이천에 거래가 됐었습니다. 이 평형대도 거의, 음, 십, 뭐, 호가로 치면 십사억, 십오억 이렇게 아마 부를 거예요. 근데 십일억 이천이니까 상당히 저렴한, 어, 금액으로 거래가 됐다. 요렇게 보이네요. 그래서 최근에 요런 어떤 급매물들은 좀 빠지고 있는 상황이고, 실제로 아직까지 실거래 신고를 다 하지 않아서 그렇지 이번 주에 급매물로 빠진 매물은 요, 요 지금 신고된 것에 한 두 배 이상 되지 않을까 이렇게 지금 추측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지금 현재 세종시 거래되고 있는 분위기 알려드렸습니다. 요약하자면 아직도 거래는 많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거래량으로 볼 때 지난 유월 저점을 찍고 거래량은 서서히 살아나고 있는 분위기고요. 그렇다 하더라도 막 비싸게 내놓는 매물들이 거래가 되는 상황은 아니고, 어, 지금 저렴한 매물들, 급매물들 위주로 좋은 상품들이 먼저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세종시 주변의 토지들, 주택을 지을 수 있는 대지들, 어, 택지들 이런 것들도 현재 약간 주춤해 있는 상황이긴 한데요. 이제 다들, 어, 준비를 하고 계셨다가 이제 조만간 그런 택지라던가, 어, 전원주택지라던가 뭐 이제 이런 토지들, 현재 토지도 여러 가지로 좀 뭐 자금 조달 계획을 내야 된다거나 아니면 농지를 구입하셨을 때는 실제로 자경이 가능한지 이런 요건들이 좀 까다로워지거나 해서 토지 매매도 예전보다는 쉽지 않아지기는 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세종시 이제 막 호재들이 곧 다시 발표 날 지금 그 시기에 와 있기 때문에 그래도 내가 뭐 투기 아니고 내가 미리 좀, 어, 생각을 해둔, 해둔 부분이다. 나, 내가 언젠가는 이걸 매수하려고 했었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이제 조금 움직여 보셔도 좋지 않나 싶은 그런 단계로 보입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는 미스터홈즈 세종센터 부동산 호스트 박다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